맞서인 손에 걸렸습니다. 어서인 손에 걸렸어요. 이제 시호나게로 들어가 봅시다. 시원하게. 한번 팔 잡아 보실까요? 일단은 그냥 잡은 상태에서 한번 시작해 봅시다. 지금 제가 미기한미 우반신이고 우반신에서 파트너가 양팔로 지금 걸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손, 오른손 대 오른손 맞서 아이한미인 손이 하나 있고 내 오른손 대 파트너의 왼손 갸코한미 두 개의 팔이 있어요. 지금 이 둘 중에 시원하게를 어디다 걸 것인가, 그 부분이 문제가 되죠. 답은 둘 다 됩니다가 되죠. 앞삼각으로 내가 들어가느냐 아니면은 파트너의 뒷삼각으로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쪽 내 오른팔을 잡고 있는 파트너의 오른팔에 맞서인 손에 걸게 될 것인가 아니면은 반대손인 어서인 손에 걸게 될 것인가, 그게 결정이 될 거예요. 그걸 위해서는 내 손이 이 파트너의 손 중간으로 들어가야 돼요. 중간으로. 이걸 전제로 한 상태에서 해봅시다. 지금 파트너가 나를 쥐게 되는 순간에 파트너의 양손 가운데로 내 손을 넣은 상태에서 파트너의 앞삼각을 찍으면서 카이텐을 해주면은 어서인 손을 내가 잡게 됩니다. 거기에 맞춰서 다시 오모테 우라를 하게 되는 거고, 파트너가 잡게 되는 순간에 내 손이 가운데로 들어가서 파트너의 뒷삼각 쪽으로 텐칸을 해주면은 맞서인 손을 잡게 될 겁니다. 그 상태에서 필요에 따라서 오모테, 우라. 역시나 오모테는 앞삼각으로 가는 거고 우라는 뒷삼각으로 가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는 뒷삼각이 비어 있으니까 우라가 더 편하겠죠. 지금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시원하게 한 바로 다음에 코테가에시를 하면은 좀 더 이해가 쉬워요. 시원하게 코테가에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역시나 시원하게 했던 요령 그대로 코테가에시를 풀면은 됩니다. 파트너 앞삼각, 파트너 컨택하는 순간에 앞삼각을 내가 점유했습니다. 그리고 손이 파트너 양손 안으로 들어가서 지금 무너뜨렸죠. 이 상태에서 뒷발부터 들어갔으니까 카이텐을 완료해주면은 파트너의 어서였던 손이 내 손 안에 들어옵니다. 여기에 대해서 뒷삼각이 지금 비었어요. 파트너의 뒷삼각으로 들어가면서 코테가에시. 다시 한번 파트너하고 접촉하는 순간에 내가 앞삼각을 점유했습니다. 예, 파트너가 지금 기울었어요. 여기서 잡지 마세요. 파트너를 잡지 마세요. 내 손 안에 파트너의 팔뚝이 들어올 때까지 타이사바키를 완료하세요. 카이텐을 완료하니까 손 안에 들어왔어요. 자, 여기서 지금 앞삼각이 비었을까? 뒷삼각이 비었을까? 뒷삼각이 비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뒷삼각으로 카이텐 칸에서 들어가면은 고테가에시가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파트너하고 컨택하는 순간에 텐칸을 했습니다. 역시나 지금 이번에 맞서인 손이 나한테 지금 들어왔어요. 역시나 뒷삼각이 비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내가 카이텐에서 들어가면은 고테가에시를 하게 되죠. 이런 식으로 내가 타이사바키를 완료하고 난 다음에 파트너의 앞삼각하고 뒷삼각이 어디가 비어 있는지 그걸 체크하고 거기에 맞는 기술을 걸어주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초심자들은 그냥 외우는 거죠. 초심자는 그냥 외워야 돼요. 카타. 이런 이해할 필요 없어요. 그냥 외워야 돼요. 외운 거를 토대로 해서 아, 카타 그냥 하나 둘 셋 넷 하면 다 할 줄 안다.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써먹을 것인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파트너 하나 둘 파트너 컨택하는 순간에 파트너의 앞 삼각을 내가 점유하고 점유했습니다. 뒷발부터 지금 들어갔으니까 카이텐 했습니다. 파트너의 손이 나한테 들어왔어요. 잡지 않아서 들어왔어요. 앞삼각이 비었을까? 뒷삼각이 비었을까? 사실 지금은 50대 50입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앞삼각으로 들어가서 시호나게를 하든가 뒷삼각으로 또 들어가면서 시호나게를 하든가 아니면은 역시나 뒷삼각으로 들어가면서 코테가에시를 하든가 어느 쪽이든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사바키가 중요해요. 이해하셨죠? 자, 고테가에시입니다.